음, 레모네이드 판매 예측 실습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주석으로 달아놓았어요. 그래서 이 주석을 코드로 완성하면 어, 레모네이드 판매 예측 모델이 완성이 될 겁니다. 주석을 따라서 우리 코드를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사용에 대한 코드를 이곳에 적어야 되죠. 우리는 TensorFlow와 Pandas를 사용할 겁니다. import tensorflow as tf, import pandas pd 이렇게 적어주면 이제부터는 TensorFlow와 Pandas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데이터 준비하는 부분의 코드를 완성해 볼까요? 데이터를 준비하는 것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나누어서 준비를 해줘야 되죠. 우리의 데이터는 레모네이드 데이터인데 지금 제가 여기 GitHub에 올려두었고요. 어, 요 링크는 GitHub에 올려진 파일의 링크예요. 요 링크를 가지고 데이터를 직접 읽어올 수 있습니다. 파일 경로라는 변수에다가 저 유알엘을 담아주시고요. Pandas로 파일을 읽어드리는 방법을 우리는 배웠죠. pd 점 read csv 이렇게 해서 파일 경로를 넣어주면 데이터를 읽어드렸습니다. 데이터가 잘 읽어드렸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head라고 해서 화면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잘 읽어드렸네요. 그러면 코드셀을 하나 더 넣어서 여기에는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로 분리를 해줄 거예요. 독립이라는 변수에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이 데이터에서 온도라는 칼럼만 떼어서 독립 변수에 담아준다고 했고, 종속 변수는 데이터에서 판매량이라는 칼럼만 떼어서 종속 변수에 담아준다고 했습니다. 잘 나누어졌는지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가장 쉽게는 shape를 통해서 확인을 한다고 했어요. 모양만으로 우리가 준비한 데이터가 제대로 나뉘어졌는지, 그리고 그 숫자를 보면서 이제 모델을 이 숫자에 맞게 만들어 주어야죠. 모델은 네 줄의 코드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input layer를 만드는 부분, shape, shape를 일이라고 적어줘야 되죠. 왜 일이라고 적어줄까요? 독립변수의 칼럼의 개수가 하나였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일이라고 적어주었습니다. y에다가는 Dense layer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 숫자를 적어줘야 되는데 종속 변수의 칼럼의 개수가 하나이니까 일이라고 적어주는 겁니다. X를 넣어주고요. 모델은 models의 모델 X와 Y를 넣어서 이렇게 적어주면 모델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컴파일, 여기는 모델이 학습할 방법을 정의해 주는 건데요. 어, 이 뒷수업에서 아마 설명이 될 거예요. loss 엠에스이라고 적어주면 모델이 완성이 됩니다. 모델을 완성한 다음엔 모델을 한, 학습시켜야겠죠? 한 줄의 코드로 모델을 학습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독립변수와 준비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넣어주고 몇 회 학습할지를 정의해주면 얘가 학습을 한다고 했죠. 일단 열 번만 학습을 해봅시다. 열 번을 학습을 해봤더니 어때요? 로스가 삼천사백구십팔. 로스가 이, 이 정도면 높은 거예요. 이 정도면 모델이 열 번을 학습한 다음에 만들어진 모델이 아직 어, 정답을 맞추기에는 많이 부족한 모델입니다. 로스 값이 영에 가까워져야 어, 정답을 잘 맞추는 모델이 된 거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얘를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 반복해서 학습을 시키면 되겠죠. 얘를 한 번 더 학습을 시켜볼게요. 한번 열 번을 더 시켜보면 얘가 떨어지는 게 굉장히 천천히 느리게 떨어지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많이, 아주 많이 학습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만 번의 학습을 시키겠습니다. 근데 만 번을 학습시키고 나면 여기에 만 번 출력이 될 테니까 너무 혼란스럽겠죠. 그래서 출력을 끄고 훈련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verbose라고 하는 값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얘가 만 번을 학습하는 동안 화면 출력을 하지 않습니다. 자, 만 번을 돌려봤어요. 화면 출력이 되지 않으니까 잘 학습이 됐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학습이 끝난 다음에 요거를 떼고 열 번만 다시 한번 학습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 이제 학습의 결과가 좀 이상한 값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값은 무슨 의미냐면 이의 마이너스 공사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는 십의 마이너스 사승이란 뜻이에요. 즉 영 점 영영영일 이라는 숫자를 요 앞에 이 점 이사공육에 곱해주면 돼요. 그 얘긴 즉슨 어느 정도의 숫자냐 하면 영. 이런 숫자죠. 지금 숫자가 영 점 영영영이 이런 정도의 로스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거의 영에 가까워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델이 완성이 된 거겠죠. 이 모델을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준비한 독립변수를 넣어서 어, 종속 변수의 정답과 가까이 정답을 맞추는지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준비한 정답은 바로 이런 값이었는데 굉장히 가깝게 출력을 해줬네요. 그럼 이 모델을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예측을 하면 되죠. 우리가 내일 십오 도라면 몇 개의 레모네이드를 준비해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딥러닝 코드를 어떻게 이용하실지 감이 좀 오시나요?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여러분의 첫 번째 딥러닝 코드를 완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